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 민쥬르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로 귀여운 왕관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양면이 똑같은 색으로 된 색종이로 접으면 전체가 똑같은 색으로 된 왕관이 만들어지고요. 양면이 다른 색으로 됐거나 단면 색종이로 만들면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이 다른 색으로 된 왕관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이거는 연두색과 초록색으로 된 양면 색종이로 만든 거고요. 단면 색종이로 만들면 안쪽이나 바깥쪽 중 한쪽은 흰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색종이로 원하는 색이 어디로 가면 좋을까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시면 돼요. 이렇게 왕관을 만들고 나서 각자 원하는 대로 더 예쁘고 화려하게 꾸며주면 좋겠죠? 그러면 지금 바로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본인이 만들고 싶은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단면 색종이도 괜찮고 양면도 좋고요. 이런 금박 은박처럼 반짝이는 색종이로 접으면 좀 더 왕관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저는 먼저 설명하기 쉽게 단면 색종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색종이를 이렇게 놔주시고요. 저는 한쪽이 보라색, 뒤쪽은 흰색으로 된 단면 색종이에요. 여기서 위로 올라온 색상이 이렇게 바깥쪽이 되는 색이에요. 그러니까 왕관을 만들면은 지금 이 주황색 부분이 보라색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색종이를 뒤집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이 왕관처럼 겉에 부분은 흰색이 되고 안쪽으로 보라색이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옆부분이 보라색인 게 좋으니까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보라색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접어볼게요. 여러분도 각자 원하는 색이 어느 부분에 가면 좋을지 생각해서 색종이를 놔주시고요. 이렇게 처음에 십자로 접어서 자국을 내줄게요. 자, 이렇게 접은 상태로 종이를 세로로 돌려주시고요. 가운데 이렇게 접힌 선이 있죠. 이 접힌 선에 맞춰서 양쪽을 모아서 접어줄 거예요. 자, 먼저 아래쪽을 들어서 이렇게 가운데 접힌 선까지 맞춰서 접어주시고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가운데 쪽까지 반대쪽과 만나도록 이렇게 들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다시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그럼 아래쪽이 벌어져 있어요. 자, 먼저 오른쪽을 잡고 이렇게 세워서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끝까지 쭉 벌려주시면 윗부분에 이렇게 세모가 만들어져요. 자, 세모를 누르면서 세모 위쪽에 있는 선이 아래쪽에 있는 선과 쭉 일자가 되도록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선이 쭉 내려와서 아래쪽까지 쭉 연결이 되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종이를 들어 올려서 사이에 손가락을 끝까지 쑥 넣고 이렇게 윗부분을 꾹 눌러서 세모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세로 부분 일자로 맞춰서 쭉 접어주시면 이렇게 양쪽이 접혔죠. 이 상태에서 종이를 뒤집어 주시고 양쪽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양쪽의 모양이 똑같아지거든요. 자, 이렇게 접어서 보면은 이쪽이랑 반대쪽이랑 똑같은 모양이 됐어요. 자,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이 아래 지금 색깔 있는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끝까지 들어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최대한 접히는 부분까지 들어 올려서 쭉 접어주시고요. 뒤집어서 뒤쪽도 똑같이 아랫부분을 들어 올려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혔죠? 그러면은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아랫부분이 벌어질 수 있게 돌려주시고요. 지금 여기 가운데 세로선이 있죠? 세로선에 맞춰서 양쪽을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종이를 들어 올려서 끝부분과 가운데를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끝부분 뾰족하게 가운데 쪽을 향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종이를 들어 올려서 끝부분 뾰족하게 가운데 쪽을 향해서 접고 나머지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양쪽이 이렇게 접혔고요. 자, 먼저 오른쪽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저희 좀 아까 했던 것처럼 요 사이 공간에 손가락을 살살 넣어 볼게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면서 펼쳐주시고요. 윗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은 또 세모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번에도 세모 위에 있는 선과 아래쪽에 있는 선이 쭉 연결되게 눌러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선이 쭉 연결되었죠? 반대쪽도 해볼게요. 종이를 이렇게 세우면은 사이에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을 잘 벌려서 손가락을 살살살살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구겨지지 않게 펼쳐져요. 펼쳐진 상태로 선을 잘 맞춰서 꾹 눌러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쪽도 선이랑 아래쪽이랑 쭉 연결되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자, 이렇게 사이를 벌려서 펼쳐주시고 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쪽도 종이를 세우고요. 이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살살 벌려주세요. 천천히 구겨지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양쪽이 똑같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 다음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먼저 오른쪽을 이 위쪽 접힌 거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덮어줘 볼게요. 덮으면은 이렇게 지금 선이 하나가 있죠. 이 선이 지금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종이를 들어 올려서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선이 튀어나오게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덮어주세요. 그럼 이 모양이 됐죠? 이렇게 만들어줄 건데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이 위쪽 종이를 아래쪽으로 덮어서 이렇게 똑같이 겹쳐지게 해주시고요. 지금 요 선이 있어요. 방금 이렇게 덮어준 부분 안쪽에 선이 있었죠? 이 선이 지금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종이를 들어 올려서 이 선이 튀어나오도록 이렇게 해준 다음에 덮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뒤쪽도 해볼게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자, 이렇게 오른쪽을 먼저 위쪽에 있는 종이를 아래쪽으로 덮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 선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가려져 있던 선인데 이렇게 덮으면서 요 선이 보이죠? 이 선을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종이를 한 장만 들어 올려서 선을 따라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잡아서 덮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쪽도 이렇게 종이를 덮어주시면은 요 안쪽 선이 보이죠? 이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종이를 들어 올려서 바깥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쏙 덮어주시면 돼요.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따라해 보시면 될 거예요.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 자, 이 맨 위에 세모가 있죠. 세모를 살짝 들어 올리면은 이 아래 하얀 부분을 이쪽 보라색 끝선에 맞춰서 올려서 접어줄 거예요. 요렇게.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 흰색 종이가 있고 이 보라색 끝선이 있죠. 이 선에 맞춰서 종이를 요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자, 양쪽을 다 접었으면은 다시 펴주시고요. 이렇게 종이를 들어 올려서 이 사이 공간으로 방금 접었던 대로 아래로 넣어주는 거예요. 자, 방금 전에 위로 그냥 덮었었죠? 그게 아니라 이 사이 공간으로 종이를 들어서 쏙 넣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 건데요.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분들은 종이를 들어 올려서 여기를 그냥 이렇게 꾹 접어주세요. 자, 접은 상태로 이 보라색 선에 맞춰서 종이를 접어주시는 거예요. 오른쪽도 접고 왼쪽도 접고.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종이를 다시 펼쳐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접혔죠? 그리고 이 접었던 부분을 잡고 들어 올리면 이렇게 안쪽에 공간이 있죠. 이 공간으로 방금 접었던 모양대로 쏙 집어넣고 반대쪽도 이 안으로 쏙 집어넣은 다음 다시 덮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선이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이 방법이 쉬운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왕관을 펼쳐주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아래쪽에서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양쪽으로 천천히 당겨주세요. 빨리 당기면 찢어질 수가 있어요. 이 안쪽 세모 모양까지 벌어질 수 있도록 양쪽으로 쭉쭉 당겨서 앞에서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안쪽은 흰색이고 겉에 쪽은 보라색으로 된 왕관이 완성됐어요. 조금 복잡하지만 그래도 결과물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왕관을 만들었고요. 한번 예쁘게 더 꾸며줘 볼게요. 저는 금박 종이로 모양을 잘라서 한번 붙여볼게요. 짠! 저는 이렇게 금박 색종이를 활용해서 꾸며봤어요. 각자 스티커를 붙이셔도 되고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서 붙여주시면 더 화려하고 예쁜 왕관이 되겠죠? 그리고 아예 금박 색종이로 접은 왕관은 이런 식으로 접기만 해도 화려하게 만들어져요. 자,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색상의 왕관을 만들어 봤는데요. 각자 원하는 색으로 만들어서 인형에 씌워줘도 되고 직접 머리에 써도 너무 귀여운 미니 왕관이 돼요. 영상 보시면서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따라해 보시면 모두 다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